안녕하세요 여러분, 칠공입니다. 어, 배경이 평소랑 조금 달라졌죠? 제가 아이고, 그동안 이사를 하면서 제가 처음 이제 자취를 시작하게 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본가에서 나와서 어, 저희 보금자리를 찾고 이렇게 꾸미고 이제서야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사실 이사 브이로그라든가 그 약간 랜선 집들이 느낌으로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 전에 이제 먼저 올려야 되는 <laughs> 영상이 있어가지고 카메라를 켜게 됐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축하받을 일이 생겼습니다. 바로 음, 짜자잔. 네. <laughs> 브랜드에서 제품 협찬 문의가 들어왔거든요. 인스펙터라는 브랜드인데 어, 사실 어안이 벙벙했고 지금도 왜 저에게 이 제품을 주셨는지 살짝 의아하긴 하지만 <laughs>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어, 제품 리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그럼 일단은 옷도 갈아입고 음, 카메라도 다시 세팅하고 영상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기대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카메라 구도 세팅을 마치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색하네요. 나름 패션 유튜버 분들이 하는 것처럼 구도를 막 맞추고 하고 했는데 괜찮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일단 행거 같은 경우에도 이것도 이틀 전인가 왔고, 심지어 소파는 오늘 오전에 왔어요. 한 두 시간 전에 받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제 나름대로 세팅을 해봤는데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스펙터 브랜드에서 정말 감사하게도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협찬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인스펙터 브랜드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약간 모던 심플한 컨템포러리 브랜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원래 인스펙터 브랜드를 몰랐다가 제가 패션 커뮤니티를 다양하게 활동을 하는데 그 안에서 인플루언서 분들이 입으시는 걸 착용한 거 보고 와, 되게 핏이 예쁘다, 색감이 예쁘다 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약간 구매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던 차에 이런 식으로 유튜브 어, 협찬 제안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는데요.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구독자도 없고 꾸준히 영상을 올리는 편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안이 벙벙 하지만 지금도 어, 감사한 마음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총 세 가지 제품을 제공받았는데요. 핏별로 이쪽은 세미 와이드 핏, 와이드 핏, 테이퍼드 핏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을 제공받았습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어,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어, 세미 와이드 핏 같은 경우에는 다크 그레이 컬러, 어, 와이드핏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컬러, 마지막 테이퍼드핏 같은 경우에는 좀 밝게 입고 싶어가지고 이게 아마 베이지 컬러인가 라이트 그레이 컬러인가 그럴 거예요. 어, 이렇게 총 세 가지 컬러, 세 가지 핏별로 제품을 어, 선택하게 되었고요. 어, 인트로 영상은 <laughs> 여기서 마치고 저 빨리 벗고 싶어요, 파자마. <laughs> 어, 제가 제품별로 핏이 어떻게 되는지 어, 음, 입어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동해 보실까요? 머리 괜찮나? 아, 핏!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 착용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을 옮겼는데요. 여기는 제 어, 자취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이런 식으로 러그를 깔고 전신 거울은 다시 이쪽 방으로 옮겼어요. 첫 번째는 어, 이공팔 세미 와이드핏 어, 다크 그레이 컬러 제품을 보여드릴 텐데, 상의는 그냥 바지 핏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블랙 컬러의 뭐 누구나 한 벌쯤 집에 있을 법한 티셔츠, 반팔 티셔츠를 입었고요. 음, 대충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루즈하지도 않고 너무 붙지도 않고 딱 요즘 트렌디하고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세미 와이드 핏이라고 생각을 하는 제품이에요. 음. 이런 식으로 적당히 밑단이 접혀 들어가는 그런 기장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어느 정도 여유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왕 와이드하지 않고 적당히 와이드 해가지고 살짝 고급스러우면서 세련된 느낌이랄까? 그리고 심지어 이게 다크 그레이 컬러다 보니까 약간 오묘하게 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평소에 미니멀 룩을 좋아하시고 음, 약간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이게 이 컬러 말고 다른 컬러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 이 컬러하고 이 핏 느낌하고 이 컬러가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골랐는데 아주 대만족합니다. 그리고 다리가 진짜 길어 보여요. 대만족. 그럼 곧바로 다음 제품 이공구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음, 짜잔. 네, 두 번째 이공구 와이드핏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딱 제 옷이에요. 제 취향 저격 스타일. 엄청 와이드합니다. 섰을 때 아까 이공팔 제품보다 훨씬 더 와이드하죠.
종아리부터 허벅지까지, 특히 허벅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원턱이 잡혀 있어가지고 좀 더 여유롭고 넌입을 했을 때도 확실히 실루엣적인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브라운 컬러도 되게 이런 짙은 브라운 컬러가 주는 고급스러움과 부드러운 느낌이 있거든요. 굉장히 만족합니다. 어, 너무 마-, 너무, 너무 예뻐. 이거는 지금 계절에도 입기 좋지만 특히 가을에 입으면 진짜 끝장나는 제품입니다. 이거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진짜 이거 입으면 아, 이 사람 좀 패션에 관심이 있고 옷을 좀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껴지는 그런 아우라를 갖고 있는 팬츠라고 생각을 합니다. 로퍼에 이런 식으로 신어도 좋고 뭐 스니커즈라든가 독일군 같은 단화에 신어도 너무 예쁜 바지입니다. 음, 만족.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밴딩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엄청 편해요. 음, 착용감도 편하고 와이드 핏에서 주는 이 실루엣적인 이 트렌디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자주 입을 것 같습니다. 대만족합니다. 그럼 다음 제품으로 넘어가 볼게요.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이일공 슬랙스 코디 모습입니다. 와, 여러분 너무 더워요. 땀이 납니다. 진짜 땀이 엄청나요. 여기 에어컨 설치해야 되나? 어, 다시 됐고, 일단 이 제품은 진짜 테이퍼드 슬랙스 핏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이거는 제가 원래 테이퍼드 슬랙스를 자주 안 입는데 저는 원래 와이드 핏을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약간 남친룩 특 아니면 회사원분들, 회사 사회 초년생분들이 활용하기 진짜 좋은 팬츠인 것 같아요. 제가 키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작은 사이즈를 주문했는데 진짜 이상적인 핏이 나왔습니다. 이거 아시죠? 보수막뼈 살짝 위로 올라오는 기장감에 어디 하나 약간 접혀지지 않는 일자로 뚝 떨어지는, 와, 이런 핏 뽑기 진짜 어려운데 엄청 이뻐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약간, 약간 샐러리맨 느낌 내고 싶어가지고 셔츠랑 함께 코디해봤는데 너무 예쁩니다. 이러고 약간 출근하고 여자친구 있으신 분들은 이런 느낌으로 데이트를 하러 가도 좋겠죠? 어, 저 테이퍼드 핏, 그러니까 슬랙스 약간 붙-, 붙는 슬랙스를 잘 안 입는데 이건 진짜 마음에 드네. 컬러도 진짜 예뻐요. 이거 여름에 딱 이런 식으로 로퍼라든가 단화에 신어가지고 코디하기 너무 좋은 제품. 음, 대만족. 인스펙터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핏을 진짜 잘 뽑네요. 사진으로 봤을 때도 예쁘긴 했는데 입어보니까 확실히 왜 인기가 있는지 알겠네. 그럼 이렇게 마지막 이일공 테이퍼드 핏 제품 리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확대샷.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인스펙터 브랜드의 총 세 가지 타입별 슬랙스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사실 제가 이렇게 협찬을 받아가지고 영상을 찍어보는 게 처음이어서 뭐 많이 미흡해 보일 거고 저 스스로도 좀 많이 부족해 보이긴 하는데 나름 최선을 <laughs> 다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야외에서 좀 예쁜 배경으로 찍고 싶었는데 지금이 찍는 날짜가 주말이거든요. 오늘도 그렇고 내일까지 하루 종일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나름대로 꾸민다고 꾸며봤는데 약간 어쩔 수 없이 부족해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 <laughs> 그래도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어, 끝으로 다들 어, 코로나 건강 조심하시고 어, 제품 보내주신 인스펙터 브랜드 담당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상으로 어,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음에 또 봐요. 음.